안녕하세요. 상산손해사정 대표 최원현입니다. 우리 신체에는 흉선이라는 장기가 존재합니다. 어려서는 다양한 역할을 수행하며 큰 모양으로 자리하지만 나이가 들면서는 점차 퇴화되어 조그만 지방 조직으로 남게 되는데요. 가슴 속 내부에 있어 겉으로 쉽게 구분이 안 되고 느껴지는 감각도 없습니다. 이에 종양이 발생하더라도 초기에 발견하기가 어려운 편에 속하는데요. 혹이 생겨 발생하는 흉선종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흉선종은 사마귀 형태로 미비하게 존재하기도 하지만 크기가 커지면서 주변 조직으로 침투하거나 암으로 발전하기도 합니다. 다만 암이라도 양성의 경우 수술적 치료를 하기보다는 주기적인 관찰로 크기를 확인하고 일정 기준 이상으로 커질 경우 조직 검사를 통해 수술이 고려될 수 있습니다. 양성이더라도 자가면역 질환의 일종인 중증근무력증의 증상이 나타날 경우 제거술이 시행될 수 있습니다. 악성의 경우 그 자체로는 항암이나 방사선으로 치료가 되지 않아 먼저 완전한 절제를 한 후 나머지 남은 조직을 항암 및 방사선으로 치료합니다. 이처럼 일반적인 종양과 비교해 성질이 특이한 측면이 많아 흉선종 암진단비와 관련한 보험사와의 분쟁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흉선종 암진단비 보상 분쟁의 이유. 흉선종은 한국표준질병사인분류 기준에 의해 양성 D15과 경계성 종양 D38 그리고 악성 종양 37로 구분됩니다. 통상적으로 보험회사에서 인정하는 암이란 조직검사상 악성이 명백하게 관찰되는 종양을 의미하는데요. 즉 다른 말로 하면 악성 여부가 모호할 경우 암으로 인정하지 않는다는 말이 됩니다. 이로 인한 흉선종 암진단비 분쟁이 시작됩니다. 양성 및 경계성 종양인 경우, 양성이나 경계성 종양으로 진단이 될 경우 보험사에서는 암진단비 전액이 아닌 10, 30에 해당되는 일부만 지급하려 시도합니다. 이를 위해 제3자 의료자문기관을 통한 현장 조사 등 재조사에 착수하게 되는데요. 이는 보험약관에서 인정하는 악성 종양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경우 확정된 진단명이 아닌 종양 자체의 성격과 성질, 악성도 등의 객관적 근거를 검토해보아야 합니다. 양성이나 경계성으로 진단하는 이유에 기저에는 다른 장기로의 침습이나 전이가 없기 때문이라는 특성이 자리하는데요. 하지만 종양은 오늘이 다르고 또 내일이 다르듯 쉽게 특성을 단정짓기 힘듭니다. 실제로 양성으로 진단받았어도 이후 전이되면서 악성으로 발전한 사례가 많습니다. 더욱이 현재 세계보건기구 WHO에서는 일부 기준을 제외한 대다수의 흉선종을 악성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악성종양이지만 보상 안 된다. 주치의의 판단에 따라 악성으로 인정된다 하더라도 조직검사상 악성에 대한 유무가 확인되지 않는다면 마찬가지로 흉선종 암진단비 보상금 지급을 거부당하게 됩니다. 진단명과 조직검사 결과가 일치하지 않는다는 이유에서인데요. 보험약관에 따르면 주치의의 진단이 아닌 조직검사 결과에 따른 악성만 인정하고 있기에 이 같은 이유는 보험 청구자와 사측 간 첨예한 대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주치의의 판단에 따라 조직검사상 악성 종양이 아니더라도 충분히 악성으로 진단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를 보험사 측에서 인정하지 않을 뿐인데요. 몇 년 전 이루어진 한 판례에서도 37로 진단받은 악성 흉선종을 약관에서 정한 악성 신생물에 해당된다고 판시한 바가 있습니다. 흉선종 암진단비 손해사정이 필요한 이유. 많은 보험 계약자분들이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는 보험사가 주장하는 일방적인 말을 그대로 믿고 흉선종 암진단비 보험 부지급에 대한 이의를 제기하지 않는다는 것인데요. 보험사는 중립적인 위치에서 판단을 하는 주체가 아니라 사측의 영리와 이익을 위해 유리한 입장을 유지할 뿐입니다. 이에 보험 청구자가 스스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권리를 찾아 객관적인 자료 수집 및 근거를 마련해 대응해야 합니다. 특히 흉선종의 경우 일반적인 종양과 비교해 성격이나 성질, 특성이 다릅니다. 특히 악성의 경우 주변의 정상 세포들을 파괴해 병변을 넓혀 나가면서 다른 장기로 침윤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이 당장의 조직검사 결과에서 보이지 않더라도 충분히 침습이나 전이 가능성이 있다면 악성으로 인정받을 여지가 있습니다. 이때 절실하게 필요한 존재가 바로 흉선종 암진단비 손해사정사일 수 있는데요. 중립적인 위치에서 객관적인 자료 수집을 통해 보상의 범위와 규모를 합당한 수준으로 정립해 줄 수 있어 보험계약자 입장에서는 보상 가능성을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상산사정은 흉선종을 병리학, 종양학 등 다양한 의료적 시각으로 해석하고 과거의 법적 판례와 국제분류 기준 등 여러가지 측면이 고려된 객관적인 근거를 제시해 흉선종 암진단비 지급을 성공적으로 도와드렸습니다. 한 개인이 막강한 보험사를 상대로 풍부한 정보를 수집하거나 객관적인 자료를 통해 반박하기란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이는 곧 정당한 보상이 아닌 불이익의 결과로 나타날 수 있는데요. 보험 분쟁은 어떠한 방식으로 대응하느냐에 따라 그 결과가 판이하게 달라질 수 있기에 보험사에 맞대응할 수 있는 꼼꼼하고 면밀한 준비가 필수적입니다. 아직도 흉선종 암진단비 분쟁의 해결점을 찾지 못했다면 14년의 풍부한 손해사정 경력으로 다수의 성공 사례를 보장해드린 상산손해사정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